자, good luck입니다. 디앤서님 화이팅! 자, 자이레 스미스 더 갑니다. 슉. 자, 뒤에 실버인가? 아, 실버는 루키는 아니고요. 루 윌이네요. 루 윌리엄스. 그리고 뒤에 하이퍼는 루키고요. 뒤에 카드 먼저 보고 갈까요? 볼볼. 그리고 insert는 코비네요. Fearless insert. 자, 루키 하이퍼 실버 하치무라네요. 하치무라. 하치무라 축하드립니다. 그래도 하치무라. 기대되는 하치무라. 그 다음 거 갑니다. 루비오 루키는 아니네요. 스티븐 아담스. 그 다음 마이클 포터 주니어 레드 웨이브가 나왔고요. 그리고 도노반 미첼 insert, 카뱅겔레, 웨더스푼 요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디앤서님 두 팩. 자이언은 뭐 요즘에 많이 올라서 저 뭐죠? 베이스만 나와도 지금 이십이 넘어가죠? 그러니까 자이언은 뭐 자이언이지 뭔들 진짜 뭐가 나오든 뭐 매우 훌륭한 훌륭한 선수, 선수죠 지금. 자, 갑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조단본. 오, 자모란트 나왔습니다. 베이스 자모란트. 자모. 뒤에는 루키인데 제발 나와라. 자, 카일 가이네요. 카일 가이. 그리고 뒤에도 루키 하이퍼고요. 하, 카뱅겔레. 하, 연, 연달아 루키였는데 아깝다. 자, 엠비드 insert고요. 크리스던, 압둘자바랑 팀 하더웨이 주니어. 자, 자모란트 베이스 나왔는데 이제 자시 형제니까 자이언 베이스가 나오면 되는데. 자, 가겠습니다. 트리에부터 쿰보, 테런스맨, 잭슨 헤이즈, 뒤에 모조다.
루키는 아닌데 지금 이, 이 옷 입고 있는 뚱, 뚱뚱한, 통통, 똥똥한 친구로 이게 나왔어야 되는데. 패트릭 유잉이네요. 유잉. 유잉. 유잉 아저씨는 스물다섯 장 한정의 열일곱 번째 카드입니다. 열일곱 번째 카드. 유잉. 자, 델러웨이, 스테판 커리 insert고요. 돈치치, 존 컬린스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자이언 화이팅! 색깔로 나와라. 아이고. 자, 조 잉글스, 쿠즈마. 자, 이제 브라더가 또 나와야 되는데, 자시, 페르난도, 오니, 루키는 알제이 바렛 Red Wave네요. 알제이 바렛 Red Wave. 자, 버틀러 insert. 저기서 더 올라와 줘야 되는데, 그 다음 팩 보겠습니다. 도노반 미첼, 슉, 오케이. 샤이, 케이씨피, 노엘. 자, 뒤에는 오토고요. 카메론 존슨 insert고요. 뒤에 오토를 보겠습니다. 거꾸로네요. 라자벨이네요. 라자벨. 과거의 피닉스 라자벨. 자, 첫 번째 팩부터 갑니다. 자, 자연 색깔 나와라. 뒤에 블루가 하나 있고요. 알제이 바렛 베이스, 브랜든 클락. 루키는 아니네요. 블루는 디엥? 이런 친구네요. 네. 뒤에는 하, 하미도 디알로고요. 요거는 백구십구 장 한정의 구, 구십오 번째 카드였습니다. 구십오 번째 하미도 디알로, 앤소니 데이비스 insert, 그리고 요렇게 나왔고요. 두 번째 거 갑니다. 카와이 레너드, 디안드레 헌터, 그리고 뒤에 red인가요? 루키는 아니고요. 게리 해리스, 해리스 요거는 이백구십구 장 한정의 이백십팔 번째 카드입니다. 티제이 워렌, 그리고 카메론 존슨 insert hyper로 나왔네요. Hyper. 자, 자 루비오 뒤에 blue인가요? 코디 마틴, 루키가 아닌데, 자, 칼 앤서니 타운스네요. 칼 앤서니 타운스 blue. 요거는 백구십구 장 한정의 백칠십삼 번째 카드입니다. 자, 그리고 아론 홀리데이 hyper고요. 노비츠키 insert, 돈치치. 어렵네. 요렇게 나왔습니다. 화이팅! 자이언 가자! 가자! 자, 어? Blue인가요? 가포드, 컬버, 에드워즈, 크랙인가? 블레소네요. 자, 요거는 구십구 장 한정의 구십육 번째 카드입니다. 구십육 번째 카드. 아, 데드먼, 피제이 워싱턴 주니어 insert, 로드맨, 칼말론하고 요렇게 나왔네요. 상태라 더 오르기 전에 뭐 마지막일 수도 있고요. 글쎄요, 모르겠네요. 이게 진짜 또 언제 다시 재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게임이 어쨌든 코로나가 좀 진정되고 나면 하, 또 어떻게 될까요? 그때는 또 못 잡는 순간이 올 것도 같은데. 자, 둠부야. 자, 스마일라기치. 뒤에 auto는 아까 어, 그 친구네. 디행 이 친구고요. 마켈 펄츠 hyper 포징 insert고요. 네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거 가겠습니다. 베글리, 핸즈, 오펠라. 뒤에는 루키는 아니고요. 에릭 고든 blue 구십, 백구십구 장 한정의 백이 번째 카드입니다. 백이 번째 카드. 조 잉글스 hyper, 데릭 로즈 insert.
아, 입니다. 굴럭입니다. 화이팅! 자이언 나와라! 자이언 색깔! 색깔 나와라. 자, 제프 티그, 그랜트 윌리엄스, 볼볼, 실버네요. 실버는 모리스고요. 그 다음 저시 잭슨 Red Wave, Fearless는 웨스트브룩. 네, 요렇게 나왔고요. 아, 어렵네요 진짜. 제발 나와야 되는데. 아. 자, 갑니다. 화이팅! Let's go! 레고! 뒤에 어 모조가 보이는데, 아, 제발. 아, 아, 루키는 아니네요. 일단 마포주네요. 마포주 마이클 포터 주니어 나왔고요. 이십오 장 한 장의 다섯 번째 카드입니다. 마포주. 이 친구도 시간이 좀 지나서 기회가 좀 더 온다면 좀 더 괜찮을 텐데. 자, 마포주 트레영 Red Wave고요. 카이리 어빙, 잭슨 헤이즈, 나시르 리틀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.